The reason we need to be happy every day. 뭐였어요? The reason we need to be happy every day because we don't know when we going to die.
We don't know when we
모르잖아요. 그렇죠? Some of you may, 그렇죠? Die on your way back home. 그렇죠? On the way back home. 집에 가다가 깜빡해서 가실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happy해야 되는데 물론 쉽지가 않죠.
아, 예, 괜찮아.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Happy를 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Happy도 해야 되고 또 뭐도 준비해야 돼요. You need to prepare for your
Money.
뭐요?
future.
Future.
미래에 대해서도 준비도 해야 되잖아요.
돈을 위해.
네? 아니, 그게 돈이 됐든 뭐든 됐든지 간에 미래도 준비해야 되고 현재도 행복해야 되고, 그렇죠?
아,
준비를 하려니 또 일을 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데 그 과정은 또 힘들고 그래서
다 필요해, 다 필요해.
하기 싫다.
이제 어려운 거예요. 도를 닦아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도를 아십니까?
도를 아십니까? <laughs> 원래 이렇게 얘기하면서 데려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종로에 가면 이렇게 데려가는 건데 그 도를 닦아야 됩니다.
아, 술자리에서 맨날 턴면에서 맨날 나만
그래서 쉬운 일이 아니에요.
현재만 행복하자 그냥.
예? 아, 현재만 행복하면 안 되죠. <laughs> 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모르겠다.
예, 그렇죠. 젊은이들 앞에서 이렇게 현재만 행복하자 그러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볼게요. 예, 시작할게요. 연습 문제 163회 보겠습니다. 오늘 편집해야 될 양이 너무 많아요. 지금 제가 힘들어져서 연습 문제 163회 볼게요. 비유적 표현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또 예, 우울한 표현인데 <laughs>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In the same boat. 일단 the 앞에 밑줄 그시고요.
Sinking boat.
same 앞에는 무조건 the 라 그랬죠?
어.
죽을 때까지 the 쓰시면 돼요. 똑같은 상황에 있는 건데 to be in the same unpleasant situation이에요.
네, 즐겁지 않은
이렇게 즐겁지 않은 좀 불쾌한 상황에 근데 누구와요?
상황.
그 다른 사람과 같은 배를 탄 운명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렇죠? 가라앉으면 대부분 같이 가라앉지요.
같이 죽죠.
예, 다음 분 한번 읽어보세요. We are. 누가 할 차례예요?
We are in the same boat, so there's no use complaining.
예. 예, 우리가 상황이 지금 똑같아. 같은 상황에 있어요. 그러니 궁시렁거릴 필요가, 불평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없어.
숙제예요. 요 문장 그대로.
음.
예. There's no use ing 하면은 물론 there's no need to complain 이것도 되거든요.
네.
There's no need to complain도 되는데요. There's no use complaining 도 됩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궁시렁거리지 마라 라는 겁니다. 다음 분이요.
You shouldn't blame each other anymore because we are all in the same boat.
예, 서로를 탓하지, 비난하지 말아야 된다.
비난하지
더 이상. 왜냐하면은 우리가 같은 처지에 있기 때문에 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We are all in the same boat, but we can get through it.
Through.
If
If.
If
If가 아니고 if. 예.
If.
If we work together.
우리가 같은 상황에 처해 있지만 우리는 get through something은 뭐죠? get through. 통과하다라는 through가 관통하는 거죠.
예, 예.
극복해낼 수가 있습니다. 또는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같이 지낼 수 있어.
우리가 함께 일을 한다면 우리는 예, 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 좋은 말이네요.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콩글리시입니다. Old miss라는 말을 아직도 하지요.
Old Gold
그렇죠? Old miss라는 그 단어가 영어권에도 있어요. 그 두 번째 줄에 보면 spinster라고 있거든요. 근데 구닥다리 단어가 됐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결혼 나이 먹어서 결혼을 해야 된다는 그런 사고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뭐 그래서 우리말에도 없어질지도 모르겠어요. Old miss가 나중에 이제 100년 후에는 없어질지도 모르겠는데 old miss니까 spinster라고는 쓰지 않고요. 그러면 그쵸, 그 old miss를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제 설명을 해볼게요. 문장으로밖에 설명 못하거든. 다음 분이요.
She is old enough to marry, but she is still single.
숙제요. 이 문장 그대로.
슬픈 문장이네.
뭐라고요? 아이, 결혼할 만큼 나이 충분한데, 충분히 나이가 먹어서 결혼해야 되는데 여전히 뭐요?
네.
미혼, 아니 미혼이, 저 미혼이야 독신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She's old enough to marry, but she's still single. 예요. Old miss 이거고요. 다음 분이요.
James is about to turn 40, but he still prefer being single.
예. Be about 동사 원형은 뭐죠?
와,
막 뭐뭐 하려고 하다죠.
예.
이제 좀 있으면 40이 돼요. 근데 여전히 prefer 뒤에 ing 숙제입니다.
음,
선호하다죠.
single.
뭐라고요? Being single. 싱글을 선호한다 라는 얘기예요.
Prefer being single.
뭐 그건 그렇고요. 뭐가 숙제예요? 사실 prefer보다는 be about 동사 원형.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죠. 밑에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볼게요. 네모칸에요. What's up, Jess? What's up? 뭐, 무엇이 올라가 있어? 그래서 뭔 일 있어? 라는 얘기인데요. Hi Jason, I'm about to go out for shopping. 나 지금 슈퍼마켓 가려고 그러는데 쇼핑 그런 얘기고요. I got a phone call from my mom when I was about to call her. 이런 경우 있지요. 전화 받아 저 사람한테 전화하려고 그랬는데 막 전화가 마침 온 경우입니다. 숙제입니다. Conjunction 볼게요. 1번이요. 뭐예요?
샤론?
그럼
The lift elevator or elevator wasn't working.
vator예요. Vator.
Elevator <laughs> elevator wasn't working.
네. 화는 내지 마시고요. Vator 하지 마시고.
<laughs> Working.
엘리베이터. 예.
We had to walk up the stairs to the
Fifth.
fifth floor.
이게 왜 예. Floor요?
Floor.
Floor.
네, flower가 아니고.
Floor.
네, O자가 4자로 보이지 않네요. 그렇죠? 보겠습니다. The lift 또는 승강기가 wasn't working. 그 작동하지 않다. 답은 so죠. So.
그래서
Had to 동사원형 숙제입니다. 뭐뭐 했어야만 했다라는 얘기. 읽으실 때 up 앞에 살짝 끊어보세요. Up 앞에. 살짝 끊어보시면 walk up이 아니고 walk up the stairs. 읽으실 때 up은 동사가 뭐니까요? 전치사예요. 근데 계단을 올라가는데 몇 층으로, 그래서 5층으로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됐다 그런 얘기고요. 다음 분이요.
You are asking me to do is beyond my ability. Moreover, it's illegal.
Over.
Over.
네, over. It's illegal. 그 당신이 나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내 능력
뭐요?
뭘
답은요?
내 한계를 넘어서.
하고 있는 뭐예요? 것이죠, 것.
What?
당신이 나한테 요구하고 있는 것.
What?
To do something이 빠져 있잖아요. 그렇죠? What 당신이 나한테 요구하고 있는 것은 beyond my ability는 뭐예요?
내 능력 권한 밖에.
내 능력을 한참 넘어서.
그렇죠. 권한 밖이라는 게 내가 할 수가 없어요. 나의 힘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요. Beyond my ability라는 얘기는 이건 내 선에서 뭐 처리가 아예 안 되는 겁니다. Beyond 뭐라 그랬어요? 한참 넘어, 한참 넘어. 그래서 내 능력으로 안 되는 거고요. 답은요, 그 다음에.
Moreover.
네? And. Moreover는요?
더하면.
더욱이죠, 더욱이.
더욱이.
더욱이 뭐예요? 이것은 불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불법이다.
그렇죠? 문장 좋지요?
예.
나한테 요구하고 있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사항도 아니고 더욱이 그게 또 불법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Honey, do you remember the name of the hotel we spent or had our honeymoon?
Honey, 자기야, 당신 기억합니까? 호텔의 이름을요. 답은?
When.
Where?
왜?
아,
Where?
장소지, 앞에.
예.
그러니까 그곳에서 우리가 보냈다 또는 가졌다 우리의 신혼을 이란 얘기입니다. 예. 다음 분이에요. 4번이요.
The two countries signed the free trade agreement is expected to
Expected.
Expected to boost trade between the two nations by $200 billion US a year.
예. 그 두 나라들은 서명했죠. 뭐를요? FTA를요.
예.
자유무역 협정을. 답은?
답은 which, which.
Which.
음,
커마 that은 문법적으로 틀립니다. Which 그것은 기대되어져요.
예, 그것은
뭐를요? Boost는요?
폭탄.
증가시킨다라는 얘기죠.
$200 million
Increase예요. Trade를 between 뒤에 몇 개 나와요?
두
두 개.
두 개 나오죠.
개.
Two nation. 숫자 앞에 by가 들어가면 만큼이죠. 만큼. 200 million dollars 만큼 매년 뭐 해마다 증가시킬 거라고 합니다. 됐고요. 1번이요. 다음 분이요.
Were you successful persuading Jessica to change her mind?
예. 당신은 성공적이었습니까? 어디 어디에 성공하다 할 때는 in이 나옵니다. 이거는요. 정해진 표현이거든요.
Success.
설득하는 거. Persuade somebody to 동사 원형은 숙제지요. 설득하는 거. 뭐라고요? 예, 제시카가 마음을 바꾸도록.
제시카 바꾸는 것을
나는 persuaded her to change her mind. 그러면 이제 말 그대로 마음을 바꾼 겁니다. 그렇죠? I persuaded her to come with me. 나랑 같이 오자고 설득했다 라는 얘기입니다. Successfully가 나 뭐 이렇게 successfully 들어가면 이제 성공적으로 설득을 해서 이제 바뀐 거고.
예.
예, success, persuade 자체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설득을 하는 행위예요.
음,
설득의 성공 여부는 사실 애매합니다. 좀요. 그래서 예, why don't you persuade her? 그럼 좀 설득 좀 해보지. 뭐 그런 얘기예요.
음,
설득해서 됐는지 안 됐는지는 아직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됐고요. 예, 다음 분이요. 저기 아, 이거 예문 한번 볼게요. 네모칸에 오른쪽에 보면 예문만 보겠습니다. 리가요. Has been very successful. 어디에요? In the music business. 그렇죠? 리라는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매우 성공적이어 왔습니다. 어디에요? 그 음악이나 정치에. 그렇죠? 밑에 보니까 they've been very successful in marketing their new mobile phones to young people 이렇게 나와 있죠. in은 전치사니까 당연히 뒤에는 명사형이 나오겠죠. 그렇죠? Ing나 뭐 아니면 어떤 명사가 나오는데 숙제입니다. 그죠? Successful in something. 어디 어디에 성공하다의 그 at이 in입니다. 다음 분이요. 2번이요.
The law requires equal
발음을요. 우 발음 들어가면 안 돼요. Law.
law.
예, 기본 습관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그 낮다가 뭐죠?
Blow.
Low죠.
Blow.
그거랑 좀 헷갈리거든요. 그 발음만 안 하시면 돼요.
The law requires equal
Law, equal,
treatment all regardless
treatment, regardless. L 소리 때문에 regardless가 되죠. Regardless,
regardless race race race
race, race.
Race.
race
이, 이, 솔직히 유치원장에 다 하면 안 된다니까요.
Race.
제가 유치원장에 안 갖고 이야기하려고 했거든요. 유치원장에 다 하면 안 돼요.
Legal race.
Race. 아니요. 자꾸 레이스라 그러세요. 레이스는 뭐예요? 그거 보면 저기 옷 따위에 뭐 리본 따위 레이스 있잖아요.
이거 레이스. 옷에 달려있는 레이스.
그건 레이스고요.
아니.
Race요.
Rice, rice, rice,
예. 예.
다시 해주세요. 선생님 한번 해보세요.
Race.
race,
예. 약간 이렇게 발음을요.
훌륭한
Race.
레 정도로 하시면 돼요. 레.
rice.
Race.
Race.
우리도 무슨
다음 거는요.
Religion.
Religion. 대충 막 넘어가실라 그래요.
Or sex.
일단요. 와 섹스 보겠습니다. The law. 법은요. 예,
요구된다.
그렇죠.
요구하고 있습니다. 뭐를요? 동등한 대우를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동등한 처리 대우를
그래서 for all이죠.
Four.
for
음,
개의치 않고.
regardless
그래서 regardless 밥은 of예요.
in 아
개의치 않고 뭐에 개의치 않고요? Race는 인종이죠.
race 인종,
그 다음에
음,
종교,
종교와
종교와 성.
성.
성별. 네. 밑에 예문 한번 볼게요. I'm sure that Jason이요 will do 할 겁니다.
말하는 게 2번이 너무 이 문장이 너무 많이
What he wants. 그가 원하는 것을 할 거예요. 뭐 없이요? 내가 말한 것에 개의치 않고, 뭐에 없이라기보다 말한 것에 개의치 않고 그냥 지가 하고 싶으면 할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 Good. I was kind of shocked. Yeah. When I found out the most Korean companies still want 그 저기 job 뭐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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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cruit.
Job을 신청하는 사람.
아니, sub,
Employee.
Applicant, job applicants죠.
Applicant, job applicant.
아,
Apply가 신청하다는 뜻이죠.
예, job applicants.
Job applicants to 뭐요? 뭐 제공하는 거.
Offer.
Avoid,
Provide로 할게요.
provide.
provide.
Provide 뭘 제공해야 돼요?
Some print, print,
네? Photos.
photos.
아, photo.
I was kind of shocked. 사진을 붙여야 되잖아요. 어디에다가요? On your resume. 에다 사진을 붙여야 되잖아요.
예, 예.
한국에 아직도 그렇다면서요.
응.
예.
네. 여기선 안 그렇죠. 예, 사진 붙일 필요 없어요.
음.
예, 나이도 쓰지 않습니다. 예. 당연히 아버지 뭐 하시는 물어보지도 <laughs> 않습니다. 그렇죠? 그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버지 뭐 하시고.
이게 법적으로 이렇게 법제화하는 거랑 차별이 안 한다라고 말로 이렇게 해도 법제화하는 거랑 법제화하지 않는 거랑은 그렇죠?
다,
이것이 법제화되어 있어요. 그러면요.
is, is,
It's in no.
It's 앞에는 앞에 사진 안 붙이는 거. You don't need to actually provide your photos with your resume. 그런 거예요. Resume와 함께 사진을 보내줄 필요는, 제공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예.
It's 뭐예요? Legalized죠.
Legalize.
Legalized 예요. 법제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음,
제가
음,
96년에 영어권에서 처음 나왔고 resume는 97년에 이제 썼어요. 그때부터도 뭐 안 써요? Date of birth 안 쓰고 나이 안 쓰고 사진을 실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살짝 놀랐거든요. 몇 년 지났어요? 거의 이제 20년 지나가잖아요.
음.
이 전부 이제 근데도 아직도 사진을 요구한다는 게 참.
사진 기술이 좋아졌죠, 그래서.
아니, 딴 얘기라 혹시 그쪽에 몸담고 계세요? 예. 근데 이제 글쎄요.
멈춰.
그러니까 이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말 그대로 대놓고 차별하겠다는 거예요. 예. 근데
더 그 환경에서 더 좋은 사람을 뽑기 위한 또 그 회사 측의 또 입장이죠.
안 되죠, 이러면. 예.
뭐. 그게.
안 돼, 그게요. 그게 이제 어떤 때 할 수도 있어요.
그거 자체가 차별이에요.
음.
인터뷰 때 할 수도 있잖아요, 사실요.
네.
그렇죠?
Face to face 할 때.
예, 인터뷰 할 때 할 수 있는데
아니, 내 생각이
선별
그걸 최소한 아니요,
아니라 그냥 객관적인
아, 아니.
최소한 예.
소견이야.
똑같은데.
아, 최소한 뭐예요? 이거 단계에서는 서류 심사나 그 단계에서는 최소한 외모나 나이로 차별하지는
안 해야 돼.
말아.
않겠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음,
이 단계 면접할 때 내가 뭐 마음에 안 들면, 그렇죠?
음.
자르면
그거를 뭐 안 해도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멋있어 갖고 이제.
근데 자기 고용인 employer지요. Employer have a right not to employ you.
네.
당신을 고용 안 할 권리도 있는 거예요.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사실 내가 싫으면. 뭐 갑자기 어떤 분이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생물 선생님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다른 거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그 말만 기억이 나요. 그 여자랑 그러니까 결혼할 때 니들 나중에 커서 결혼할 때 외모 너무 따지지 마라. 그래갖고 이제 뭐 사춘기 때 외모에 민감하니까 외모 너무 따지지 마라. 그럼 하는 얘기가 같이 이제 밥 먹을 때 밥맛 떨어지지 않을 정도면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이 정도만 아니면 된다 그러는데 뭐 여하간요. 그래서 이거를 법적으로 그렇게 그러니까 정말 그 정도면 내가 야, 이거는 customer service 해야 되는데
너무 잘생겼어.
막말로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와, 우리 얼마나
만약 너무 너무 만약에 남자한테 괴물같이 생겼으면 막 인상이 너무 사나워요.
음,
그럼 customer service 해야 되는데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음,
그걸 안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최소한 이 단계에선 차별하지 말자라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실력이나 그런 걸 보고 일단 한번 걸러내자는 건데 한국에선 대놓고 이제 얼굴 사진 이거 다 아직도 요구하는 거 보면 그거는 굉장히 예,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요. 예. 볼게요. 예. <laughs> 분이요. 몇 번이에요?
3번이
예?
아,
3번.
3번이에요?
접니다. 네, no preservatives, 예, preservatives or other
Preservatives, additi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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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읽으세요.
화이팅!
그냥.
화이팅.
Additives are added and food that we sell.
Added. 예?
예.
And any
네.
Preserve가 뭐예요?
food.
Preserve.
<laughs>
예? 그 무슨 이게 제가 무슨 내가 그린 그림은 잘 그린 그림 그런 거 한 것도 아니고, 예. Preservative
정신이 너무
방부제.
는 방부하다라는 얘기, 보존하다라는 얘기죠.
방부제.
그죠.
방부제도 그 다음에 첨가물이죠. Additives 는요.
예.
첨가물도 더해지지 않았다. 어디 어디에 더해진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는 to가
에,
Two, two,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파는 음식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네모칸 한번 볼게요. 밑에요. Please add my name to the list. 여기서도 to가 들어가요. Add 때문에. 어디 어디에 더해주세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니까 add some sugar to the dough는 뭐예요? Dough.
도, 도는 저기 밀가루 반죽.
빵 반죽.
빵 반죽.
예.
빵 반죽이요. 물 반죽은요? 아, 맞아. 물어보고 나서 이거 방송사고 아니 머릿속에 생각이 안 나요. 갑자기. 물 반죽.
Water.
네?
아, 알았어,
네?
아, 물반죽 뭐였더라?
Batter.
아, 맞다.
Batter.
Batter?
네. Batter.
Better.
네. 이거는 이제 약간 우리 뭐 만드는 거예요? 부침개 만드는 그런 거예요.
Batter.
그건 그렇고요. 다음 분이요. 4번이요.
Sex crime underage girls have increased a lot compared the last decade.
Crimes. Decade.
Decade.
예. Sex crime은 성범죄지요.
네.
답은
Against
Against.
against 입니다. 예, crime against 누구누구에 이제 그 대항하는 그 사람의 그런 얘기인데요.
저항 관한
Underage는 이제 미성년자
음.
여아들 네, 그것이 증가했습니다. 많이요. Compared 10년 전에 그러면 to 고 10년 전과 그러면 with 가 됩니다.
to with
됐고요. 5번 볼게요.
Thomas Edison was regarded an eccentric
Eccentric. 예, 맞아요.
many people when he was young.
토마스 에디슨이요 여겨졌습니다. 답은 로서 그래서
뭐뭐로서 as
as.
as 겠죠.
뭐로서
Eccentric은 센터에서 벗어난 사람 그래서 괴짜입니다. 나쁜 뜻은 아니에요.
이 자리에 geek 써도 되는 거예요?
예?
Geek, geek.
아니에요. 요것만. 예.
요것만요?
예. Eccentric은 말 그대로 딱 토마스 에디슨이나 누구 생각하면 돼요? 찰리 채플린이나 그런 분들 있죠.
범상치 않은 사람?
아, 범상치 않은 사람은 딴 데로 가니까 예, 하여튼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되게 막 예, 저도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강력하게 부인했습니다. 저는 eccentric이 아니다. 예, 그렇죠. 뭐 일단요. 그래서 센터에서 벗어나 일단요. By 그겠지요? By many people가 예, 어렸을 때요.
By
그렇죠.
He invented more than 1,000 something. 예. 예. 몇 천 개 이상을 그때 여러분들이 얼추 아는 게 뭐가 있어요? He invented 뭐예요?
전구.
전구가 영어로 뭐예요?
Light.
Light bulb. Bulb요, 그렇죠? Light bulb. Light bulb하고 뭐예요?
Telephone? 아, Bell이고.
Telephone은 bell이고.
자동차.
예, 그죠. 그 뭐예요? 그거 뭐예요? 턴테이블.
턴테이블.
턴테이블. 그것도 했잖아요.
아, 전신?
대단하지 않으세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뭐 몇 가지가 알려져 있는데 대단한 사람입니다.
전기.
예. 전기도 발명했어요?
네, DC.
아, 그래요?
그리고 AC가 이제 프랭클린.
네. 예?
아, 맞나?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 이상한 영어 쓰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예. AC가 뭐예요? 욕하겠지.
저 전기 방식.
교류 직류.
교류 직류. Direct current예요.
네.
Current는 흐름,
연결.
전
물살 뭐 그런 뜻이잖아요.
네.
이건 alternative일 거예요. 예.
Alternative.
Alternative는 교차다 뭐 그런 뜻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 뭐 했대요. 네. 욕하고 그러면 안 돼.
AC 만든 사람이
네, 일단요. AC. 예, 일단요. 뭐 다음 분이요. 수업 시간 욕하고 그러면 안 돼요. 예, 다음 분이요. 6번. 여기 춘.
Education <clears throat> expenses have gone up. The new government policy, higher education.
예, higher education 질문하고 그래. Education 하고. 예. 그 뭐요? 교육 비용이죠. 교육 비용이 올랐습니다.
그거
정부 하에서 그러면요.
Under.
Under the new government, 정부의 정책 하에서 그러니까 under the new government policy 하에서 때문에라 그러면은 그 첫 번째 칸에 because of나 due to도 들어가요. Since는 왜 안 돼요? Since는 접속사니까.
아,
그렇죠? Because of나 due to도 되고요. 정책으로 그래서 with도 됩니다. 답이 첫 번째 칸에 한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세 종류가. Under 많이 쓰고요. Under 많이 쓰고 정책 하에서 이제 어떤 정책이 시행되고 있잖아요. 그 시행 하에서 그랬다는 얘기고 정책으로 그래서 with도 쓰고요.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정책이라 그래서 policy on입니다. On. 이거는 policy 다음에 정해져 있는 거예요. Higher education은요? 고등교육이죠. 예. 고등학교 교육 말고요. 예, 그래서 볼게요. 거기 이제 네모칸 한번 보겠습니다. I personally think that national policy니까 전국적인 어떤 정책, 어디 어디에 정책에서 on이 나온 거예요. 약, 마약은 매우 뭐라고요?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그런 예문이 있습니다. 복습해보시고 숙제 해보시고요. 문장 만들어 보시고요.